더 했을 게임이 없네. 어? 구십구 Night in the Forest? 이 게임이 뭐지? 아, 맞다. 이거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된 걸로 아는데 벌써 트렌드네. 바로 조져야지! 어, 여긴 어디야?
아, 그러니까.
불? 아, 씨, 배고파.
아, 불이 왜 꺼져 있는 거야?
<laughs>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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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식중독 걸렸어, 쉣.
야, 우리 일단 살아남으려면 일단 나무를 캐야 돼.
딱 운 좋게도 도끼가 있네.
나봐. 오케이, 난 넣었어.
이거 끌고 가는 거 아니었어? 이거 왜 이렇게 하나씩밖에 못 움직여? 이거 오라 써져 있는 거는 뭐냐?
자루에 담, 담으면 돼.
아! 아이씨, 나 이거 그냥 끌고 왔네?
오, 맵 커졌어. 내가 주변을 돌아보고 있을게. 어, 파손된 선풍기다. 이거는 이제 저기 이제 가는 게 있던데. 이게 갈려, 갈린.
안 돼!
안 돼!
아니, 니 때문에 X나 뜨겁게 보내잖아!
<laughs> 어, 여기 있다!
어.
선풍기 드디어! 우리 이제.
잘 때 틀고 자면 되겠다. 근데 뭐야? 야, 이건 뭐라 해야 돼? 관제탑?
어, 여기 상자가 있는데? 음. 어, 연료! 연료를 얻어왔어.
그거는 분명 자동차에 있으면, 어? 이게 뭐야? 창? 이건 이거 왜 안 캐져? 야, 집은 왜 안 캐지냐?
이거 판금을 얻어왔는데 이건 갈아버릴게.
야, 늑대 뭐냐, 얘? 아! 아! 아!
내가 여기서 만들 거 찾아볼게.
아, 참. 이거 뭐야?
어, 캠프파이어. 아, 이거 연료를 쓸 수 있지 않을까?
아, 한번 써봐.
해...
먹는 거 아니었나?
오!
<laughs>
야, 밤이 왔는데.
어? 연료 챙겨서 갈게.
빨리.
이거는, 야, 나무로 태운 다음에 이거는 치킨, 치킨 튀겨 먹자.
오케이.
이거 튀겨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
근데 이거 어떻게 구워 먹냐? 일단 먹어볼까, 그냥?
어?
어? 어? 오! 구워졌어!
이거는 일 인 일 선풍기. 아, 토끼발? 아, 잠깐만.
어, 일단 가방 고기를 담자.
너가 나무 가져와. 난 이따가, 넌 나무 가져와. 난 이따가 사슴, 누나? 아저씨? 이모?
사슴고기?
사슴 그분한테 전달할 당근과 포도를, 을,
일단 나 만들 거 찾아볼게. 공예용 벤치를 만들어 볼까? 오!
니 뭐해? 아니, 왜, 아, 아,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랬는데.
왜 그래?
야, 내가 고기 가져왔으니까 이걸로 오늘 때우자. 야, 근데 베리도 그 수박 스테이크 같은 거 할 수 있는데 좀 올려놓으면 되려나? 그분이 이렇게 찬 걸 싫어하실 수도 있고 이게 기생충이 붙었을 수도 있어.
늑대 가죽은 안 받으시나요? 아니, 늑대 가죽이래. 이거 포도는 받으시나요?
아, 뭐해!
안 받네.
아니, 오늘 그, 그분께서, 그분한테 우리가 이걸 바쳐야 된다니까? 몰라, 일단 바치면 될 것 같아. 어디 갔어, 포도? 아, 뭐해? 밤이다. 자, 나 당근 좀 먹고 와야겠다.
저기 있는 고기라, 고기 떨어진 거 주워야지. 야, 몇 개를 두고 왔네.
밤 됐다. 오늘도 오시겠지? 야, 우리 이제 탈출할 수 있어!
여기 나무가 많은 거 찾았어.
뭐야, 이거? 어, 생각보다 육십, 육십 파셨, 파, 파, 파셨구나. 육십 파시면 말하지, 내가 특별히. 아! 아! 아, 모노. 아! 왜 이번엔 안 오시지? 직접 찾으러 나가야겠어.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어, 선풍기 찾았다.
<laughs> 왜 여기 있어?
<laughs>
아, 내 선풍기.
뭐야.
어, 저, 뭐야, 저거. 아니, 아, 내 선풍기 왜 날렸지? 안 돼! <laughs> 내 선풍기! 내 선풍기 돌려내란 말이야!
야, 이게 뭐야?
몰라? 어, 석탄인가 본데?
오? 석탄 오질나게 맛있죠.
아, 나 그거 가, 나 실수로 갈아버렸어, 선풍기.
아! 아! 으아! 으아! 아니, 진짜, 아니, 구라가 아니라, 아니, 나 진짜 뭐 주려고 했음. 아니, 잠깐만. 아, 사슴씨 좀만 기다려보세요. 이거 먹어요?
어, 어,
이거, 당근. 냠냠.
어, 어, 간다.
어디가?
어, 갑자기 사라졌어.
아, 당근을 줬어야 되는데. 놀라가지고 안 먹으심. 아니, 우리가 저렇게 주면은 귀중한 전력이 될 수가 있다니까?
어?
어.
어, 권, 총알 육 라운드? 여섯 발. 총알 찾았다.
상점? 이게 뭐야?
던져줄게.
말, 뭐야?
어, 판금.
토끼발 두 개, 그 뭐,
어, 나사다.
우주선 나사가 뭔데?
그거 우주, 그거.
아,
어? 저기 뭐 동굴인데 늑대가 지키고 있어.
나 아까 그쪽 갔다가 큰일 날 뻔했어.
아, 늑대! 어, 씨앗 상자?
근데 왜 이렇게 토끼발이 안 나와, 난?
어, 나도 모르지.
나왔다.
어, 이건 뭐야?
위고비업.
노래 좀 자제하자.
왜 위고비라 있어, 위고비. 위가 고귀하다는데 그것도 못해줘?
아, 우리가 고기야다.
우리는 고기다.
응.
티엠아이, 우리는 오십 킬로그램가 거뜬히 넘는다.
그걸 다시 던져.
받아? 안에서 받아?
어?
심었대.
이제 잡으면 사람 고기를 주려나?
나, 나, 아씨, 영상 안 찍고 있었다. 나, 나, 새끼야, 너가 다 해.
어? 뭐야 저거?
유에프오가 살려주세요! Help!
Help me! Help me야 심지어.
클리.
응?
어, 저 왜 빨개? 어어어어어어어.
음주, 야, 음주운전 하잖아.
<laughs> 아이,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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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만 가면 어떡해, 임마. 일단 난 위치는 확인해둠. 나 배고프다. 아, 맛있다. 어, 위치 까먹었다. 아, 저기였지, 거의. 내가 먼저 먹어볼게. 오늘 유튜브 쇼츠를 봤거든?
사악한 무언가가 당신의 캠프파이어에 접근하고 있대.
없는데?
꺼서 오늘 밤?
저거 아니야?
어, 선풍기다! 드디어 선풍기다!
안 될 텐데.
음.
야, 미친놈아, 니가 가면 난 어떡해? 호두야, 이것 봐봐. 짜잔, 짜잔. 짜잔, 짜잔. 그냥 넣어! 오? 맵이 확장이라는 게
이것도 너, 이건 아낄까?
몰라 했어. 아.
매면
역시 그거 아니면 달라. 뭐야, 이거?
아파!
아! 아, 맞다, 맞다. 이거 드세요, 이거. 아, 또 도망가? 아, 진짜. 어디 있지? 이거야?
어?
어?
뭐야 이거?
이거 내가 가질래. 목걸이 착용.
<laughs>
착용. 착용.
착용이 안 돼.
착용.
<laughs>
착용. 에이! 어디 갔어?
이걸 갈아보, 갈아볼까?
아, 짜증나네.
하! 어, 아, 찾았어, 찾았어. 아, 좀 작자가 왜 자꾸 쫓아와.
저 갈아보자.
아, 내 시크릿 슈즈보다.
어?
뭐야, 이거.
여기 있는데? 여기서 이제 태양 다이얼을 만들어 볼게.
태양 다이어리 뭔데? 태양 만들지 마!
어, 여기 곧 있으면 반 끝난다.
왜 만들었어? 근데 우리 연료를 좀 넣어야 되겠는데?
아, 근데 나 배고픈데? 우리 밥. 야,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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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뭐 다 죽이고 다녔길래.
밥을 가져와라. 왜?
이번엔 늑대 가죽을 원한다고? 아, 망했다.
어, 이게 뭐지? <laughs> 큰일 난 것 같은데, 우리?
어,
아우, 진짜 망했네.
미안해요. 방금.
와, 야, 나 망했다. 아, 방학 숙제, 방학 숙제 하나도 안 했는데?
안 돼! 여기 나무가 다 젖었어. 어, 저기 늑대 무리들이 있다.
나 이제 좀 숙련도가 찬 것 같아.
난 근데 좋은 자루 언제 얻지?
칠리를 심었어.
칠리가 뭐야?
고추겠지. 진짜 바보네. 안 돼!
음,
아, 삼십 초 안에 다녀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음, 죄송해요. 아닌 것 같아요. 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뭐야, 개빡쳤어. 아, 왜 빡쳤는데, 넌 또! 어, 뭐야, 이거. 일단 이건 가능하고. 윤수야, 도와줘. 나 고립됐어.
거기서 잘 살아남아 봐.
아, 진짜, 진짜.
어, 나무가 다 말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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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슨 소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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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으아, 덤벼!
저기, 저기 있구나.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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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저기 있구나 하지 말고 도와줘. 나 맞았다고.